예, 예.
그러면 질 입구만 좁히는 수술이랑 질 내부까지 교정하는 수술이랑 다른 건가요?
그러니까 이제 입구 내부 이 영역에 대한 인식이 조금 필요할 것 같은데, 입구라는 게 이제 질 오프닝이에요. 여성들이 흔히 우리가 인식하고 터치할 수 있는 부위. 그리고 안쪽은 우린 전혀 터치 못 하잖아요. 셀프라도, 그죠? 근데 골반 근육, 고무줄 근육이 쭉, 괄약근이라는 게 쭉 이렇게 있고, 이 옆으로 굉장히 넓게 와이드하게 펼쳐져 있는 근육들이 있는데, 입구만 좁힌다라는 <laughs> 표현은 여기를 하는 건데, 요거 이제 눈으로 시각적으로 보기에 입구는 미용상으로 조금 나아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이제 질 그 근육 기능에 대한 얘기 말고 소음순, 밖에 우리가 이제 육안적으로 보이는 바깥 외음부 소음순의 칼라나 모양, 비대칭성 때문에 이제 여기를 이쁘게, 요거는 제가 늘 언제나 상안검 수술이랑 비슷해요 라는 표현을 하는데, 그거 할 때는 질 입구도 조금 좁히기도 해요. 그래야 이제 미용적으로 좀 더 스마트하고 클린하게 보이니까. 그런데 이제 이 질강 안쪽을 수술한다고 하면서 입구만 수술한다는 거는 그거는 어불성설이죠. 어, 내가 보기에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? 잘못된, 오도된, 뭐 그거를, 그런 걸 거짓말을 일부러 의사가 할 것 같지는 않고 오도되었거나, 그리고 아마 이제 안쪽 바깥쪽 얘기하는 게 수술의 레벨이에요. 수술이 요까지 정도 진행됐느냐, 자궁이 들어간 데까지면 질 full length죠, 그죠? 이까지 다 진행됐느냐인데 무조건 full length입니다. 저는. <laughs> 그렇지 않으면 이 고생을 하는데 이거 수술하는 거 힘들어요. 환자분이. 그 나는 이거 수술하는 분들한테는 진짜로 영혼을 갈아서라도 이 고생하는 보상을 꼭 드리고 싶어요. 힘든 수술이고 보람도 있는 수술이라. 네.
그러면 수술 중이나 후에 통증은 어느 정도 있나요?
아, 예리하십니다. 필러는 일단 통증이 슈팅하는 순간 외에는 없어요. 슈팅도 또 요즘 수면 마취 하시는 분도 있기는 하나, 어, 한 뭐 일 분 내로 끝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제 시술은 아, 잔잔한 이제 얼굴 우리 보통 마사지 하거나 이런 느낌 정도의 통증이라고 보시면 돼요. 밑에도. 수술은, 어, 질강 근육 수술은 한 이, 삼 일은 조금 아프세요. 그래서 제가 진통제 처방 드리고 그게 도움이 필요하고, 한 일주일까지는 서서히 좋아지나 불편해요. 그래서 이제 활동을 제가 보통 이 박 삼 일은, 어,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휴무 하셔야 되고, 일주일까지는 로딩을 조금 도움을 받아서라도 약하게, 일주일 후 정도 되면 일상 복귀는 가능하고요. 완전히 편해지는 거는 한 이 주 이상은 봐야 돼요. 음. 그래서 힘든데 그래도 보람은 있는 수술입니다. <laughs>